안녕하세요. 오늘은 꽃차 만들 수 있는 국화 종류, 감국과 산국, 그리고 금국 구별 방법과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세 가지가 궁금해서 텃밭에 모두 키우게 되었는데요. 키우지 않았다면 지금도 정확하게 구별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산국과 감국 꽃 크기가 비슷하더군요. 먼저 옥국, 어자국으로 불리는 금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금국은 식용국화로 만들어지는 대표 주자인데요. 향이 진하고 좋아서 차와 술을 만드는 데 많이 쓰입니다. 저도 이 금국으로 차를 만들어 마셔봤는데요. 향이 참 좋더군요. 그래서 해마다 이웃님들께 금국 모종을 만들어 나눔을 했는데 올해는 모종을 만들지 못해서 삽수 나눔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금국은 송이가 큰 편이라 분안도 있어서 국화차를 만들어 판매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 금국은 아쉬움이 있다면 서리가 내리고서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꽃 구경하려면 사슴목은 기본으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대신 눈이 내려도 노란 꽃으로 눈을 맞으며 한동안 입이 귀에 걸리게 하더군요. 지금 보이는 아이들이 금국입니다. 이제 이 아이들을 잘라 삽수를 나눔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금국 다시 한번 보시라고 올려봤습니다. 산국이나 감국하고는 구분이 확실하지요. 다음은 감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단맛이 있어 감국이라는 이름을 달게 되었는데요. 약간 쓰며 찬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방에서 열감기나 폐렴, 기관지염, 두통, 위염, 그리고 장염과 종기 등의 치료에 처방한다고 하지요. 눈과 머리를 시원하게 하고 눈물이 나는 것을 멎게 하며 열을 내리고 가슴속에 열이 있어 답답한 증상과 어깨결림, 고혈압에 효과가 있고 간 기능과 충혈, 생리불순, 여드름 등에 사용한다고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더군요.
감국은 서리 내리기 전 꽃이 활짝 피었을 때 채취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감국을 제일 늦게 키우게 되었는데요. 산국보다는 꽃이 좀 커 보이는데 실제로 재보면 크기가 거의 비슷해서 같이 놓고 보지 않으면 헷갈리더군요. 다른 점이 있다면 꽃잎이 거의 붙어 있으며 꽃대에서 한 송이씩 꽃이 핍니다. 정원에서 자라도 점잖을 정도로 자라기 때문에 올해도 정원에서 꽃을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국은 줄기도 가는 편이고 정신없이 자라서 텃밭 주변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한 꽃대에서 여러 송이 꽃이 피는 산국은 쓴맛이 강해서 법제를 잘 해야 됩니다. 진정, 해독, 소종 등의 효능이 있어 두통과 어지럼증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약초학자 최진규님은 산국을 제일 으뜸으로 치며 복내화란 이름으로 부르시더군요. 산국은 사람이 신선이 되게 하는 약초로 쑥봉에 쑥내자를 써서 복내화라고요. 산국은 상약 중 첫 번째가 석창포이고 세 번째 안에 들 정도로 귀한 약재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저는 꽃차 만들기가 까다로워서 멀리하고 있습니다. 최진규님은 산국 먹는 방법으로 강원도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산국화 씨앗을 십일월 말쯤 채취해서 털어 말려 차로 마시는데 하루 영 점 일 그램 그리고 물 일 리터 정도를 붓고 쓴맛을 없애기 위해 대추를 넣어 두 시간 달이라고 하시더군요. 뇌질환과 중풍 그리고 전립선에 좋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상약과 중약 그리고 하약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약은 백이십 종류, 중약은 백이십 종류, 그리고 하약은 백이십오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요. 상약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약초로 석창포, 국화, 인삼, 창출, 토사자, 우슬, 독활 등이 있고요. 중약은 약도 되고 독도 되는 약초로 갈근과 고삼, 시호, 현삼, 지모, 백선, 진피, 오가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약은 독이 있지만 잘 활용을 하면 도움이 되는 약초로 반하, 길경, 대황, 하고초 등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웃님들이 나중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려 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산국과 감국, 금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웃님들이 잘 살펴보시고 꽃차나 술, 발효액 등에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에 따라 채취해서 쓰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오늘 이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이 세 가지 국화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